음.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우리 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날, 풍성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삼 장, 사 장까지 말씀입니다.
삼 장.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칠 년 육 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또 입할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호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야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의 아들은 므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몬이요 그의 아들은 요시야이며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먀와 호사마와 느다뱌요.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사댜와 유삽헤셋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댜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댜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야와 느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 느아랴의 아들은 엘요에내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 엘요에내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하난과 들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 사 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야핫을 낳고 야핫은 아후매와 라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그들의 매제 하술렐보니와 그돌의 아버지 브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소생이며 드고아의 아버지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에게 아훗삼과 헤벨과 데문이와 하아하스다리를 낳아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아의 형 글룹이 므힐을 낳았으니 므힐은 에스돈의 아버지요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아르나하스의 아버지 드힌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옷니엘과 스라야요 옷니엘의 아들은 하닷이며 므오노대는 오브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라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야와 아사렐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후디아는 그돌의 조상 예렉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구디엘을 낳았으며 나함의 누이인 호디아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미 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가 사람 에스드모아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나와 벤하난과 딜론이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헷과 벤소헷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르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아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 곧 아스베아의 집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랍과 야수비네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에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삭굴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라. 시므이에게는 아들 열여섯과 딸 여섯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이 거주한 곳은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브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비리와 사아라임이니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그들이 사는 곳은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 또 모든 성읍 주위에 살던 주민들의 경계가 바알까지 다다랐으니 시므온 자손의 거주지가 이러하고 각기 계보가 있더라. 또 메소밥과 야물렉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또 엘류에내와 야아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또 스마야의 오대손 시므리의 현손 여다야의 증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은 시사이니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들이 그들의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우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 시므온 자손 중에 오백 명이 이시의 아들 블라댜와 느아랴와 르바야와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 반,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다스리시면서, 다스리면서 낳은 자녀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 반 동안 여섯 명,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십삼 명, 모두 열아홉 명을 낳았습니다. 또 소실의 아들들이 또 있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후손 중에서 왕위를 계승하는 자는 한 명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다윗의 후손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자는 자손의 축복도 받고 예수님이 그 중심에 계시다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다윗의 가문처럼 축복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런데 다윗의 후손이라도 무조건 복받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자손만이 복을 받고 구원의 반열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르는 이 신앙의 유산이 가장 귀한 유산인 줄 믿습니다.
이제 다윗의 그 많은 아들들 중에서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의 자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 르호보암 왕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면서 다윗은 두 지파만 갖게 되었습니다. 그 힘 많던 나라가 작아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내가 영원히 함께하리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보내리라 라고 한 약속 때문에 두 지파를 남겨주신 겁니다. 마귀는 항상 예수님이 못 오게 하려고 후손들이 계속 나빠지게도 하고 다윗 왕국을 약화시키기도 하고 바벨론 침략을 받아서 후손들이 다 끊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못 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마귀가 계속 괴롭힙니다. 힘들게 합니다. 우리는 자녀손들에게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한다고, 예수님을 잘 믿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래야지 구원받고 복받고 쓰임받는다고 가르쳐 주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사 장입니다. 이제 우리 유다의 자손들을 말씀을 합니다. 다 하나님이 아시고 돌보시는 실제 인물들입니다. 성경은 완전 사실, 실제 진리입니다. 사람 이름, 민족, 지명까지 다 실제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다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구세주를 보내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야베스는 하나님을 잘 믿으니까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입니다. 내가 수고로 낳았다, 낳았다. 그는 낳을 때부터 고통스럽게 태어난 사람입니다. 사람 노릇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야베스는 비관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세요. 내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구하는 것을 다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우리 모두 하나님께 구하여 응답받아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른 족보의 사람들도 말씀을 합니다. 믿음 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위해 일한 사람들 공장이었습니다. 특별히 그나스의 아들 웃니엘이 나오고 여분네 아들 갈렙의 자손이 나옵니다. 에스라의 아들들, 시몬의 아들들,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도 나옵니다. 다 왕과 함께 왕의 일을 한 사람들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주님과 함께 거하면서 주의 일을 하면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범사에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시므온의 자손들을 얘기하는데 시므온의 자손은, 아, 시므이의 자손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므이에게는 아들 열여섯과 딸 여섯, 아, 여섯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시며 자손이 많은 것을 기뻐하십니다. 육신의 자녀들도 많이 낳지만 영적인 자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영적인 자녀들도 많이 키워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시므온 자손은 많아지니까 여러 곳을 차지합니다. 사람이 많아지면 거주하는 지역도 많아지는 겁니다. 또 사람이 많아지면 지도자들도 나오고 그래서 번성해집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시므온 자손이 거주한 것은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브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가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베리와 사아라임이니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삼십팔 절입니다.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고 헌신할 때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크게 쓰임받고 자손이 번성하는 것입니다. 아멘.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온, 거주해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하나님을 잘 믿고 복받고 번성하니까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합니다. 삶이 안정하고 평안하게 됩니다. 전에 차지하지 못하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갈 때 나와 자녀손들이 계속 복을 받고 쓰임받고 번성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축복이 성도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여 응답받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며 우리 자녀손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복받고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가 항상 예수님을 잘 믿고 기뻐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코로나와 싸워 이기게 하시고 다 건강하고 가정과 직장과 일터가 형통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복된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 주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예비하신 풍성한 여호와 이레의 복이 오늘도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여 응답받게 하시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며 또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과 사랑을 전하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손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복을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 위에서 존귀하게 쓰임받는 자녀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항상 예수님을 잘 믿고 기뻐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움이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염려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사단과 병마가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능력으로 코로나와 싸워 이기게 하시고 다 주 안에서 건강하고 성령 충만하며 가정과 직장과 일터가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